짠! 오늘은 토마호크 스테이크 먹는 날. 저희는 오늘 800g짜리를 예약했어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엔 여러 가지 와인과 반짝반짝 잔들이 예쁘게 세팅되어 있는데 아쉽지만 저는 오늘 운전을 해야 돼서 와인은 패스할게요. 메인 메뉴들을 기다리는 긴 시간 빵, 음료수, 스프로 달래봅니다. 오늘은 음료수 아주 다양하죠? 그러는 사이 파스타 입장! 오랜만에 먹는 아웃백 시그니처 투움바. 꾸덕함을 느끼고 싶을 땐 투움바가 짱인 듯. 매콤한 알리오 올리오는 저희 최애 파스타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토마호크 스테이크 입장입니다. 직원분께서 토마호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서 뼈를 제외하고 두 부분으로 잘라주셨는데 먹는 순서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릴게요. 두 부분 중 아랫부분이 새우 모양을 닮았다 해서 새우살이라고 불려요. 그 부위가 감칠맛이 좋기 때문에 첫 입에 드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윗부분을 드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토마호크 스테이크 어떠세요?